부분에서 딱 걸리네. 드랙은 조금 잠가요. 오케이, 딱 됐어. 방금 거는 3, 4조 94 다이아몬드 jig head고 지금 bulk jig head 3g으로 할 거예요. 밑걸림 때문에 통발 같은 게 많아서 바늘 아깝습니다. 좋은 거. 저 문 열려. 저 앞쪽 자대 저것도 참 괜찮아 보이네요. 저쪽으로 해갖고 저 약간, 오! 이리 온다. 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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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고 있는 겐가? 히트! 오! 이야, 크다 이거! 우와, 크다 이거! 버티는 봐라! 와! 오씨! 또 크다 이거! 터졌다 씨. 미쳤다. 와, 힘 터졌어. 대미친. 대미친. 우와. 아니, 로드 제한 못하는 게 아니고 드랙을 좀만 더 풀걸요. 와, 진짜 이 웬만하면 버티는데 사이즈가 이 장난이 아니었던 것 같은데. 아니, 진짜 힘들어. 무게감이 거의 돌을 드는 느낌이었거든 방금. 진짜 아깝다. 와, 속상하네. 드랙을 또 그렇게 묶어 놓은 것도 아닌데. 와, 이게 요새 어떤 사람들이 저보고 막 유튜브에서 드랙을 너무 풀고 한다고 막 낚시 그래서 하니까 제가 드랙을 지금 좀 잠그고 하는데 결국 드랙 잠그니까 지금 터지잖아. 예, 사람들이 막 드랙 관련해 갖고 막 개입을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제가 알아서 다 조절하는데 일부러 지금 좀 풀고 해서 좀 묶고 했는데 이런 놈들을 통해 갖고 이제 왕사미 잡을 때를 대비해서 미리 훈련을 좀 많이 해놔야겠습니다.